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승자 제10판 신민법강의 2회독 1024페이지 로마자 7번의 손해배상자의 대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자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7번 손해배상자의 대위 보겠습니다. 1번의 의의. 채권자가 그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의 가액 전부를 손해배상으로 받은 때에는 채무자는 그 물건 또는 권리에 관하여 당연히 채권자를 대위한다. 399조. 예컨대 수취인이 과실로 임치인을 도난당하여 그가 임치인에게 물건의 가액을 변상하면 수취인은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 이것을 손해배상자의 대위 또는 배상자의 대위라고 한다. 민법은 배상자 대위를 채무불이행에 관하여 규정하고 불법행위에도 준용하고 있다. 민법은 배상자 대위를 인정하는 이유는 배상을 받은 채권자가 이중의 이득을 얻지 않게 하려는 데에 있다. 2번의 요건. 배상자 대위가 되려면 채권자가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의 가액의 전부를 손해배상으로 받았어야 한다. 즉 물건 또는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채권에 관하여 전보배상의 전부를 받았어야 한다. 따라서 단순히 지연배상을 받았거나 전보배상의 일부만을 받은 경우에는 대위는 생기지 않는다. 일부만을 받은 경우에 일부만의 대위도 인정되지 않아야 한다. 판례 보겠습니다. 민법 399조는 채권자가 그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의 가액 전부를 손해배상으로 받은 때에는 채무자는 그 물건 또는 권리에 관하여 당연히 채권자를 대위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가 가분적인 것이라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는 변론으로 하고, 그 밖의 경우에는 성질상 채무자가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의 가액의 일부를 손해배상한 것만으로 채권자를 대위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1025페이지 3번의 효과. 배상자 대위의 요건이 갖추어진 때에는 채권의 목적인 물건 또는 권리가 법률상 당연히 채권자로부터 배상자에게 이전된다. 여기에는 물건이나 권리 이전에 필요한 양도, 행위, 기타 요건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채권자가 제3자에 대하여 손해배상 청구권을 가지는 경우에는 그 권리도 대위한다. 이때 손해배상 청구권은 채권의 목적이 된 권리, 물건, 권리에 갈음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권리자가 보험계약에 기하여 가지게 되는 보험금 청구권은 대위하지 않는다. 그 권리는 채권의 목적이 된 물건, 권리와 같은 것으로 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가령 소유자가 화재보험에 가입해 있는 건물을 임차하고 있는 자가 과실로 그 물건을 불태워버린 경우에 임차인은 그가 전액의 손해배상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소유자의 보험금 청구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그러한 경우에는 오히려 보험금을 지급한 보험자가 소유자의 손해배상 청구권을 대위한다. 그런데 이 경우에 소유자가 반드시 보험금 청구를 먼저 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는 권리자가 보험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자유로이 임차인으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고 그때 보험자는 그 한도 내에서 면책되며 따라서 보험자 대위는 일어나지 않는다. 보험자 대위는 권리자가 배상 의무자로부터 배상을 받기 전에는 보험자가 보험금을 지급한 때 일어나는 것이다. 배상자 대위가 일어난 후 물건이 발견된 경우에 채권자가 가액을 반환하고 그 물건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지가 문제된다. 여기에 관하여 학설은 대립하고 있다. 사견으로 이를 긍정하려면 그러한 경우에 배상자 대위에도 불구하고 물권 변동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거나 혹은 반환 청구권이 생긴다고 하여야 한다. 그런데 그와 같이 해석되기 위해서는 모두 명문규정이 필요하다. 결국 명문규정이 없는 한 부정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